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거킹에서 4월 16일에 새롭게 출시한 햄버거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이름은 몬스터 와퍼예요. <laughs> 몬스터 와퍼 해가지고 햄버거가 벌써 와, 이만합니다. 햄버거가. 그래서 10주 동안 한정 판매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해외에서는 팔지 않는 국내 유일의 단독 판매 제품이에요. 가격은 단품이 7,900원이고 세트가 8,900원입니다. 저는 제가 구매한 것은 몬스터 팩이에요. 몬스터 팩이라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콜라가 2잔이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와퍼, 몬스터와퍼 주니어, 그리고 후렌치후라이 이렇게 해서 14,900원입니다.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닌데 버거킹 자체가 워낙 좀 고가의 제품이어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어마어마하게 비싸 보이지도 않아요. 그러면 일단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개봉을 해보면은 자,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몬스터 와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베이컨 치즈 와퍼에다가 크리스피 치킨 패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케첩 대신에 국내에서 좀 자체 개발한 디아블로 소스가 있어요. 근데 디아블로 소스가 뭔지 정확히 몰라요. 제가 그 디아블로 소스를 검색해보니까 뭐 디아블로2 캐릭터 육성 방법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물론 디아블로2 캐릭터에 육성하는 맛 좋습니다. 끝내줘요. 뭐 바바리안 소설에서 키워가지고 하면은 죄송합니다. 일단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몬스터 와퍼입니다. 일단 보시면은 여기 마요네즈와 상추가 있고요. 토마토 2개, 치킨 패티, 그리고 고기 패티와 베이컨 내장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소스는 여기 뻘겋게 디아블로 소스가 들어가 있고요.
근데 저는 약간 실망이네요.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드셔보셨던 그 스테이크버거 있잖아요. 버거킹 스테이크버거. 그거랑 사이즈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어쨌든 패티가 2장 들어간 전세계 유일의 한정판 burger 몬스터 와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글쎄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뭔가 좀 <laughs> 특출만한 맛은 좀 안 나는 것 같은데요.
이게 버거킹이 좀 숯불에 구운 불맛 나는 패티를 사용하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순 쇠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100% 쇠고기 들어가 있는데 오히려 좀 팀 킬을 하는 것 같아요. 야심차게 크리스피 치킨 패티를 넣었는데 통 가슴살입니다. 퍽퍽한 통 가슴살이어가지고 그냥 패티 맛밖에 안 나요. 치킨 패티 맛이 거의 안 나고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토마토와 양상추와 불맛 나는 순소고기 패티 맛만 강하게 나고, 그 다음에 치즈 맛, 그리고 베이컨 맛, 그리고 치킨 맛은 거의 나진 않아요. 두꺼운 치즈 와플을 먹는 듯한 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디아블로 소스라고 하는데 그렇게 맵지도 않고요. 한번 중심을 먹어볼게요. 가장 가까이 있는, 가장 뭐가 많이 들어있는 이 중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글쎄, 딱 중간을 먹게 되면은 정말 많이 느껴지는 게 치즈 맛입니다. 치즈 맛, 그리고 패티 맛, 토마토 맛. 치킨 패티 맛은 글쎄요. 그리고 전혀 맵지가 않아요. 자, 다음은 맛은 똑같겠지만은 몬스터와퍼 주니어를 먹어볼게요. 주니어 패티가 달라 보이죠? 패티가 <clears throat> 좀 더 얄싹한 게 마치 좀 해시 포테이토 같아요.
근데 여러분, 먹다 보니까 이게 기분 탓인가요? 일단 패티 모양도 약간 틀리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laughs> 물론 제 입맛이 이상해졌을 수도 있는데 아까 그 디아블로 소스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토마토 소스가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는. 근데 훨씬 맛있어요. 진짜로. 몬스터 와퍼하고 몬스터 와퍼 주니어가 단지 그냥 크기만 차이가 날 줄 알았는데 이 치킨 패티의 모양도 틀리고요. 근데 맛도 약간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오늘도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일단은 제 개인적인 느낌은 몬스터 와퍼 주니어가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몬스터 와퍼 같은 경우에는 패티들이 또 워낙 많이 크기 때문에 솔직히 정말 <clears throat> 정말 좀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토마토나 아니면은 소고기 패티 맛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어떠한 다른 속재료들은 오히려 햄버거를 먹는데 좀 더 불편함이나 거부감을 줄 수 있는 좀 그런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치킨 패티가 가슴살인데다가 그 퍽퍽한 양이 더 많아져가지고 먹기도 불편하고 그 다음에 맛도 크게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속재료들이 너무 크다 보니까 특징적으로 집어넣었다는 그 디아블로 소스마저도 좀 굉장히 많이 묻힌다는 느낌이 납니다. 근데 몬스터와퍼 주니어는 일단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닭가슴살의 불편함도 좀 덜 느껴지고요. 그 베이컨의 짭조름한 맛이 굉장히 좀 많이 느껴지는 그런 햄버거예요. 그러니까 몬스터와퍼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베이컨 맛도 그렇게 많이 안 느껴지는데 몬스터와퍼 주니어는 그 베이컨의 그 짭짤한 맛이 치킨 패티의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것도 있고 햄버거 자체의 어떤 풍미를 좀 높여주는 그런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몬스터와퍼 자체가 제 생각보다 너무 크진 않았어요. 사람들 광고에는 막 역대 그 크기다, 이 몬스터 와퍼의 포장지를 따로 만들어야 할 정도로 되게 큰 햄버거로 하는데 일반적으로 먹는 와퍼랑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저는 오히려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와퍼 주니어가 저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10주 동안 판매하고 종료되는 상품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버거킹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드셔보실 만한 메뉴가 아닌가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몬스터와퍼 주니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